미국 장단기 국채의 금리 격차가 축소되자 국내 채권 시장도 동조화되고 있습니다. 장단기 채권의 금리 차이가 십여 년 만에 최소치로 줄어들면서 시장에서 위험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김성현 기자.
네, 김성현입니다.
네, 국내 장단기 채권 금리 차이가 얼마나 좁혀진 거죠?
네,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어제 서울 외환 채권시장에서 십 년 만기 국고채 금리는 영 점 영칠오 퍼센트포인트 내린 연 일 점 구팔삼 퍼센트로 장을 마감했는데요. 이로써 삼 년물 금리와의 격 차이는 영 점 일사사 퍼센트포인트 수준으로 지난 이천팔 년 시월 이후 십 년 이 개월 만에 가장 작은 격차입니다. 채권 금리는 장기물이 단기물보다 높은 것이 정상인데요. 장기물의 경우 투자자들이 채권을 더 오래 보유해야 하는 데 따른 보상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장단기 금리 차가 좁혀진 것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할까요?
네, 보통 장단기 금리 축소나 역전은 불황의 신호로 받아들여져 왔는데요. 미국의 경우 국채 이 년물과 십 년물의 금리가 역전된 사례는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이후와 이천 년 이월 이후, 이천육 년 일월 이후 등 세 자, 세 차례 정도입니다. 금리 역전 이후에는 성장 둔화와 함께 경기 침체로 이어졌습니다. 국내 채권 시장도 장단기 금리차가 아직 역전되진 않았지만 점차 좁혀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우리 경제의 경기 하강에 대한 위험 신호가 뚜렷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장단기 채권 금리차 축소 여파는 어제 급락했던 코스피는 오늘 반등에 성공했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상승폭을 줄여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스닥도 반등에 성공했지만 현재는 상승폭이 일 퍼센트 미만으로 줄면서 육백팔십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SBSCNBC 김성현입니다.